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신주쿠 러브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관광객들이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있고요. 여기는 정말 언제 봐도 인기가 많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보다 저 놀라운 것이 있는데요. 여기 러브 옆에서 어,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두 분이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 궁금한데요. 한번 물어볼까요? すいません、今何をやってるんですか？
サプライズ企画です。
あ、誰のためにですか？
職場の結婚式があって、
わあ、すごいですね。
書いてます。
そん友達があの結婚するから今絵を描いてるあーですよね。
そうです。
あー、すごい。あの、なんだっけ。いつ結婚するんですか、友達は。
再来週ろくがつのここのかです。
ああ、そっかそっか。今黒くて見えないんだ。ああ。 이렇게 어, 친구가 결혼을 해서 여기서 뭐야 깜짝 어, 영상 같은 걸 찍어서 어, 선물을 하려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까운 데서. 어, 해피 웨딩 친구 얼굴 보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직접 그려서 친구에게 보여주려고 하고 있네요. 어, 정말 좋은 친구들은 아닌가요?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모습을 어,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저 옆에는 아직도 관광객들이 어, 이렇게 모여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이상 어, 즐거운 주말 토요일 저녁 러브 앞에서 보내드렸습니다. 바이바이.